우리나라에서는 전체 인구의 한 20%에서 30% 정도가 지방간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특히 만약에 건강검진에서 간 기능 이상이 있다 라든가 이상이 있다라고 하면
인터넷에 떠도는 잘못된 정보가 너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 잘못된 정보를 모아 모아 지방간의 오해와 진실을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와! <laughs> 자, 첫 번째. 삼겹살 등 기름진 음식이 지방간을 부른다?
요거는 세모인 것 같아요. 네. 사실은 이렇게 딱 음식 종류가 어떤 음식 종류가 더 나쁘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고, 일단 기본적으로는 총 열량이 제일 중요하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. 우리나라 사람들 경우에는 탄수화물을 조금 줄이는 게 좀 더 도움이 된다라는 연구들이 있거든요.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총 열량을 줄여야 된다. 네, 총 열량을 한 500칼로리, 킬로칼로리 정도 줄이는 식단을 하시면 지방간에 도움이 많이 되고요. 이제 고기 같은 거를 드시더라도 뭐 삼겹살처럼 이렇게 튀기거나 굽거나 그런 거보다는 이렇게 약간 뭐 삶거나 찌거나 이렇게 해서 좀 담백하게 드시라고, 네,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. 네.
두 번째, 지방간은 나이 든 사람만 생긴다?
전 이거는 완전 X. 예, 완전 X고요. 예, 특히 요새 뭐 저는 소아는 보지는 않지만 옛날보다 사회 경제적인 수준이 많이 높아지면서 소아 비만도 되게 큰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새는 이제 굉장히 젊은 나이, 심지어 소아서부터 지방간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. 네.
세 번째, 지방간이 간암으로 번질 수 있다?
네, 맞습니다. 이거는 완전 O고요. 그래서 지방간 질환이 단순 지방간, 그다음 지방간염, 그다음에 간경화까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그래서 특히 이제 간경화로 진행이 되게 되면 매년 간경화 환자 한 100명 중에 1명에서 2명 정도가 간암이 발생하게 돼요. 그래서 간암의 위험 인자가 될 수 있고, 내가 지방간에 의한 간경화가 진행이 됐다 그러면 반드시 간암 감시 검사를 정기적으로 받으셔야 됩니다. 네. 지방간이 또 되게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심혈관계 사망률이 높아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알람 사인 같은 게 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지방간이 있으신 분들은 열심히 운동하고 식이요법 하시고 체중 관리를 하시면 그런 심혈관계 질환 위험도도 낮출 수 있고, 예, 간도 건강해질 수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 번째, 지방간은 술만 끊으면 된다?
X. 네. 이제 원인이 술인 경우에는 술만 끊으면 당연히 좋아질 수 있는데요. 이제 원인이 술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그런 비알코올 지방간 질환 같은 경우에는 원인을 해결하는 게 치료거든요. 그래서 간이 나빠졌을 때는 내가 과체중이거나 비만이면 체중을 감량하고 운동을 하고 식이요법을 하고 그런 게 치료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. 근데 이제 당뇨나 혈압이나 이런 거 쉽게 없앨 수는 없겠죠. 그렇죠? 그렇긴 하지만 그래서 체중 감량을 반드시 하시는 게 도움이 되고, 이거는 여러 임상 연구를 통해서 자기 체중의 한 7에서 10% 정도를 감량을 하면 간의 지방도 없어지고 염증도 없어지고 섬유화도 개선될 수 있는 것으로 요거는 증명이 되어 있습니다.
다섯 번째, 밀크씨슬이 지방간 치료제다?
아니요, X입니다. 그래서 밀크시슬은 저도 써요. 저희가 처방하는 약 중에 성분이 있어요. 간장약 중에. 이제 그렇긴 한데 이제 간 수치를 좀 내리는 효과는 있어요. 분명히 있거든요. 쓰면은 간 수치가 좀 좋아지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근본적으로 뭐 지방간이 없어진다거나 간에 쌓인 지방의 양이 줄어든다거나 뭐 염증이 엄청 개선된다거나 이런 건 증명되어 있지 않아서 제 생각엔 그냥 마음의 위안인 경우가 <laughs> 조금 더 많아요. 항상 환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우리가 이렇게 테이블에 주스를 엎었을 때 그 주스를 닦아야 되는데 그냥 위에다가 테이블보를 하나 덮는 거 정도거든요. 그래서 엎어진 주스를 닦으려면 체중을 감량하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네. 그리고 최근에 이제 신약이 나오기는 했지만 아직 국내에서는 이용이 좀 어려운데 아마 조금 기다리면 국내에도 지방간염 치료제를 사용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때까지는 열심히 운동하고 <laughs> 네, 체중 감량을 하셔야 됩니다. 네. 네. 제가 이렇게 운동 어떤 거 하시는지 식이 어떻게 하고 계세요? 이렇게 여쭤보면은 생각보다 열심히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 이렇게 노력을 하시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지속 가능하지 않은 경우가 많죠. 그렇죠? 환자분들한테 오늘이 제일 젊으신 살 빼기 좋은 나이라고 <laughs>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. 그래서 지금이 오늘이 제일 사는 중에 제일 젊으신 나이니 오늘부터 하시면 됩니다라고 말씀드리는데, 그러니까 간 건강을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시면 아마 잘 건강하게 간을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.